네, 공현주님.
훼손된 지구를 회복시켜 후손들에게 물려줘야 한다는 강한 의지를 담아 제3회 하나뿐인지구영상제의 개막을 선언합니다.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구와 오랜 시간 함께하는 동반자가 되고 싶다면 이제는 모두가 경각심을 가질 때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이 영화제를 통해 많은 분들이 동참하고 행동하고 실천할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너무나도 소중한 하나뿐인 지구를 위해서요. 감사합니다.
네, 에코 천사라는 수식어가 붙을 정도로 기후 문제에 많은 관심을 쏟는 배우 공현주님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세상에 많은 영향들을 끼치고 계신 분들입니다. 이 영향이 기후 위기를 해결하는 데 큰 영향을 끼쳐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너무 아름다운 날이고 일단은 너무 감사드리는 게 환경 환경하지만 저도 사실 멀리 살았거든요. 근데 아까 내려오면서 차에서 5시간 동안 여러 가지 생각을 했는데 저는 문화인이니만큼 저는 이 행사를 처음 알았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이걸 좀 알려야겠다 싶어서 내년에는 가수가 아니라 작품자로 감독으로 참여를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고, 대한민국 세계 지구를 살리는 대한민국 환경 기술이라는 제목으로 제가 감독으로 카페트에 쓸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고, 오늘 이렇게 동기부여하게 만들어주신 조직위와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경의를 표하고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적극 기다리겠습니다.
저희 아이는 6살인데 요즘 저희 아이가 많이 부르는 노래가 있어요. 조금만 들려드릴게요.
<laughs> 간단한데. 수성, 금성, 지구, 화성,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 이런 노래를 <laughs> 네, 저희 아들이 부르고 있습니다. 그중에 언제나 지구를 너무 사랑한다고 이야기하고요. 지구는 이 어떤 우주에 있는 행성보다도 굉장히 아름답고 그리고 또 유일한 생명체가 사는 공간이라고 그렇게 저한테 가르쳐 주더라고요. 그런데 이 영상제를 통해서 더 많은 환경을 위한 일들이 무엇이 있는지 알아가고 살펴보고 또 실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작년에 쌍둥이 아이들을 출산을 했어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laughs> 여기 삼둥이 선배님도 <laughs> 계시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지구가 나뿐만이 아니라 아이들이 함께 뛰어놀아야 할, 살아가야 할 소중한 삶의 터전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자연보호에 대한 그 생각이 더욱더 절실해지더라고요.
축하합니다.
지구 하나뿐인 지구 영상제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져서 또 사람들이 자연보호에 대한 중요성도 알고 경각심을 느낄 수 있도록 저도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저는 마이클 잭슨을 보고 춤을 시작했어요. 마이클 잭슨 노래 중에 Earth Song이라는 곡이 있거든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곡인데 거기 뮤직비디오에 보면 정말 좀 충격적인 장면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때부터 시작해서 환경 문제에 조금씩 관심을 가지고 또 다큐멘터리도 찾아보게 됐거든요. 저희 아버지께서 항상 저한테 해주셨던 얘기가 떠오르더라고요. 나는 여기 지구에 와서 최대한 적게 쓰고 가는 게 내 목표다, 이렇게 말씀을 항상 하셨거든요. 그래서 그 아버님을 본받아서 저도 조금이나마 실천을 하면서 살아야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플라스틱 많이 안 쓰고 하는 등등의 그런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실천이라도 하면서 시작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프로그램 강화위원으로서 작년부터 꾸준히 참여를 하고 있는데요. 작년에 왔을 때 얀 아르튀르 베르트랑이라는 감독님의 영상을 봤던 기억이 있어요. 그 속에 보면은 세계를 탐험하기에는 집은 너무 좁았다, 비좁았다 이렇게 말씀하셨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말씀하셨던 감독님께서 탄소 배출을 줄이기 위해 비행기를 타지 않게 되면서 이 영상제에 참여하는 대신에 영상으로서 인사를 해서 그 부분이 굉장히 인상 깊었던 기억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만큼 정말 이 자연에 대해 생각하는 것은 정말 우리의 인생 그리고 우리의 가치관 또 생활 패턴 등등의 모든 것들을 바꾸는 그런 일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런 의미에서 저도 좀 더 강화위원으로서 열심히 활동을 하겠고 여러분들도 같이 동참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구는 하나뿐인지구영상제.